우리나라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필수 가전, 바로 김치냉장고. 한국인의 힘은 김치인데 절대 아무거나 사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제품 소개팅입니다. 진짜 이제는 김치냉장고가 없는 집을 찾기가 어렵죠. 김치냉장고 대장은 딤채였었는데 이제는 LG, 삼성 모두 만들고 있죠. 그래서 김치냉장고가 너무 많아 도대체 뭘 사야 하나 고민을 많이 하시기에 저희가 현재 평점도 좋고 인기가 많은 제품들을 딱 준비해봤습니다. 브랜드별 장점을 비교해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가격도 한 개 단품으로 살 경우 인터넷이 훨씬 싸니 이 점 꼭 알아두세요. 아, 그리고 영상 마지막엔 소개드린 제품 중 제품 소개팅 기준 가장 괜찮다고 생각하는 제품을 추천드리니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제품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 딤채 스탠드형 김치냉장고. 화사한 빛을 담은 세련된 디자인이 정말 예쁘죠? 빛에 따라 다채롭게 반짝이는 유리 소재로 화사하고 세련된 무드를 보여줍니다. 색상은 고급스러운 샤인 베이지 브라운과 깔끔한 단색 베이지 두 색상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디자인뿐만 아니라 기능도 훌륭합니다. 한국인이 사랑하는 10가지 김치 종류 모두 맞춤 숙성이 가능합니다. 배추김치 숙성 모드, 별미김치 숙성 모드, 무, 물김치 숙성 모드로 계절에 맞게 다양한 김치를 숙성시킬 수 있습니다. 별도의 모드 설정이나 조작 없이 김치의 양과 온도를 24시간 감지하여 최적의 김치 온도를 알아서 체크해줍니다. 김치의 과숙성을 예방하여 맛있는 김치 맛을 찾아주는 스마트한 기능이네요. 이번 겨울철은 딤채로 더욱 맛있고 건강하게 즐겨보세요. 초정온 과학으로 신선함을 오래오래 지켜줍니다. 딤채 정온 기술로 냉장고 온도 편차를 0.1도로 최소화해 신선함을 유지시켜주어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맞춤 케어로 각각 룸마다 설치된 냉각기로 냄새 섞임을 막아주는 것은 물론 보관되는 재료의 특성에 맞는 최적의 온도로 정밀하게 제어하여 식품 고유의 맛을 더욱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쌀 공유 보관 모드로 쌀의 수분과 영양을 지켜줄 수 있는 온도를 제어하여 쌀의 수분을 처음 구입했을 때와 유사하게 오래도록 유지시켜줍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한국인이 즐겨 마시는 소주를 살얼음 슬러시로 새롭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수제 막걸리와 과일주는 물론 과일청을 손수 만들어 즐길 수 있으며 제조 후에 보관 모드로 전환되어 신선하게 보관해줍니다. 집에서도 맛있게 즐기는 홈바, 홈카페 메뉴로 다양하게 즐겨보세요. 이렇게 보관 과학으로 소비자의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맞춘 딤채, 보관하기가 까다로운 식재료부터 주류까지 최적의 온도로 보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제품들과는 다른 딤채만의 편리한 기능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열림 서랍으로 용기를 한 번에 쓱 쉽게 넣고 뺄 수 있습니다. 하단 서랍의 저장 공간을 안쪽 끝까지 100% 사용할 수 있어 더 넓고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분리 칸막이로 공간을 나눠 용도와 종류에 따라 식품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청정, 탈취 기능으로 김치와 식재료의 냄새 섞임을 강력하게 잡아주어 깔끔하고 신선한 보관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깔끔한 디자인과 다양한 기능으로 소비자의 니즈를 모두 충족시킨 김치냉장고인데요. 제품 사이즈는 다음과 같으며 가격은 100만원 초반대입니다. 두 번째, 삼성전자 비스포크 김치플러스. 비스포크는 취향에 맞는 컬러와 5가지 소재의 도어 패널을 조합하여 나만의 냉장고를 만들 수 있습니다. 도어 패널과 색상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오묘한 빛으로 완성되는 고급스러운 쉬머 글라스에는 바이올렛과 차콜 색상, 부드러운 광택의 새틴 글라스에는 그레이, 베이지, 화이트, 그린 색상, 공간을 빛내는 화사한 글램 글라스에는 핑크, 바닐라, 화이트, 피치 색상, 구워낸 토분 같은 따뜻한 코타 메탈에는 차콜, 화이트, 블루 색상, 차분한 메탈 소재의 견고한 바이브 메탈에는 실버, 그레이 색상이 있습니다. 이렇게나 다양하다니 정말 나만의 개성 있는 냉장고를 만들 수 있겠네요. 디자인만큼이나 다양한 기능들에 대해서도 알아볼까요? 첫 번째, 김치통 없는 자유로운 공간 활용. 본 제품은 상칸에 김치통이 없는 모델로 필요에 따라 공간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취향에 맞게 활용도는 올라가겠죠? 두 번째, 한겨울 땅속 같은 아삭한 김치맛 메탈 쿨링. 냉기 보존에 탁월한 메탈 쿨링으로 잦은 문열림에도 냉기를 보존해주어 한겨울 땅속 같은 아삭한 김치맛을 오래오래 지켜줍니다. 세 번째, 필요에 따라 보관하는 칸칸칸 맞춤 보관 모드. 보관하는 식재료에 맞춰 상칸, 중칸, 하칸 보관 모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상칸 13개 중 중하칸 23개 맞춤 보관 모드를 탑재했는데요. 육류, 생선, 과일, 채소, 곡류 등 보관하는 식재료에 맞춰 최적의 온도를 제공해 더 오래, 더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넉넉하고 여유로운 공간으로 냉장, 냉동 무엇이든 편리하게 보관해보세요. 또한 냉장고에 자주 보관하는 재료에 맞게 핵심 기능만 모았습니다. 김치 종류에 따라 온도를 조절하여 김치 보관 모드로 구입 김치부터 저염 김치까지 맛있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김치 숙성 모드로 바로 먹을 김치도 나중에 먹을 김치도 건강하고 아삭하게 맞춤 숙성 가능합니다. 김치 냉장고 내의 온도 편차를 0.3도로 최소화해 김치는 물론 식재료의 신선함은 유지하고 수분 손실 걱정 없이 맛과 질감을 오랫동안 지켜줍니다. 네 번째, 김치플러스 4도어에 더 편리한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세이프 서랍으로 전도될 위험은 줄이고 안전하게 열리는 중간 서랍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오토 클로징으로 살짝만 밀어도 서랍이 꽉 닫혀 냉기가 보호되는 기능까지, 칸칸칸 on off로 칸마다 선택해 냉각 가능하며 에너지를 절감시켜줍니다. 또한 스페이스 맥스 기술로 벽을 얇게 만들어 내부 저장 용량을 늘린 삼성의 기술을 자랑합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김치 관리부터 고장 파악까지 더 똑똑해진 스마트띵스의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칸별 보관 모드의 확인과 변경, 그리고 에너지 모니터 기능으로 일별, 주차별, 월별 전기 사용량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제품 사이즈는 다음과 같으며 내 주방에 맞게 kitchen fit, freestanding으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200만원 초반대이며 쿠팡 와우 할인가로 10만원 이상 할인받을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 하이얼 아쿠아 미니 스탠드형 김치냉장고. 실용적인 혁신을 추구하는 글로벌 가전 브랜드 하이얼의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사계절 다용도로 사용 가능한데요. 봄과 가을에는 과일 채소 세컨드 냉장고, 여름에는 육류, 생선 냉동고, 겨울에는 김장 전문 김치 냉장고로 사계절에 맞춰 다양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요. 5일 자연 발효 숙성 모드로 맛있게 익은 김치를 먹을 수 있습니다. 항아리 숙성 방식으로 5일 동안 120시간 자연 발효하여 겨울철 땅속 온도와 같은 저온으로 일정 기간 동안 김치를 숙성시켜 익혀줍니다. 그리고 용도에 맞춘 다양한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김치 보관 모드로 이미 발효된 김치를 저장하여 장기간 동안 보관할 수 있으며 냉장 모드로 여름철에 과일, 채소를 저장하거나 장마철에 견과류 보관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냉동 모드로 대용량의 고기와 생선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김치 냉장고는 기본 냉장고, 냉동고, 술장고로도 변환 사용 가능합니다. 간접 냉각 방식으로 성에를 방지하고 120리터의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다양한 저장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색상은 세련된 메탈과 깔끔한 퓨어 화이트 두 종류가 있습니다. 크기는 다음과 같으며 가격은 50만원 초반대입니다. 네 번째, LG전자 오브제 디오스 김치톡톡. 공간에 감각을 더하는 디자인으로 나만의 공간에 감각적인 멋을 더해줍니다. 네이처 메탈 소재로 자연의 감성을 담아 편안함을 제공해줍니다. 색상은 베이지, clay mint, clay pink, 화이트, 그레이, 블랙으로 다양합니다. 이 제품의 기능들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다용도 분리벽으로 생활에 맞춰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좌우 분리벽으로 공간의 활용성을 높인 상칸과 대용량 수납에 적합한 중하칸, 4룸으로 다양하게 사계절 맞춤 보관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3단계 냉기 케어 시스템으로 냉기와 온도를 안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주기적으로 돌아가는 쿨링 팬이 하루에 240번 냉기를 골고루 순환시켜줍니다. 여기에 18개의 냉기홀이 냉기를 고르게 채워주고 외부의 더운 공기는 냉기 지킴 가드가 지켜줍니다. 세 번째, 유산균 김치로 류코 노스톡 유산균을 더 많게 보관합니다. 맛있는 김치의 비결은 시원한 맛을 내는 김치 유산균 류코 노스톡에 있는데요. 유산균이 가장 잘 자라는 온도를 유지해 증식시켜주어 더욱 맛있는 김치를 맛보게 해줍니다. 또한 인공지능 맞춤 보관으로 포장된 김치도 알아서 맛있고 시원하게 익혀줍니다. 네 번째, 0.3도 신선 정온을 유지해 식재료와 김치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김치를 빠르게 익혀 먹고 싶을 땐 익힘 모드로, 종류별 염도에 따라 온도를 설정하고 싶을 땐 강, 중, 약 세 가지 맛지킴 김치 모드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김치뿐만 아니라 육류, 생선, 야채, 과일, 쌀, 잡곡부터 보관하기 까다로운 감자, 바나나까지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편리한 기능들이 있는데요. LG 띵큐 앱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실시간으로 상태 확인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190만원 중반대이며 쿠팡 쿠폰 할인가로 10만원 이상 저렴한 금액에 구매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섯 번째, 딤채 쁘띠 스탠드 김치냉장고. 레트로 감성을 담은 작고 귀여운 디자인이 정말 예쁩니다. 신비롭게 빛나는 은은한 아름다움으로 우리 고유의 맛과 색을 현대적으로 감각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색상은 칵테일 레드와 칵테일 크림, 칵테일 화이트가 있습니다. 유니크하고 세련된 레트로 컬러로 더욱 멋스러운 다이닝 공간을 완성시켜보세요. 귀여운 디자인뿐만 아니라 알찬 기능까지 갖추고 있는데요. 딤채의 오리지널 정온 기술로 냉장고 내부 온도를 세심하게 조절하여 식재료에 딱 맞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김치 맞춤 숙성 모드로 입맛에 맞춰 계절에 맞게 다양한 김치의 맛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룻밤 숙성 기능으로 새로 담근 김치를 버튼 하나로 간편하고 빠르게 익힐 수 있습니다. 최적의 맞춤 온도를 찾아주는 스마트 쿨링 기능으로 김장김치의 과숙성을 예방하여 맛있는 김치 맛을 찾아줍니다. 또한 주류 보관 모드로 맥주, 소주, 막걸리까지 얼리지 않고 가장 시원하게 즐길 수 있도록 최적의 온도로 보관해줍니다. 이렇게 식재료에 맞게 선택하는 딤채 보관 모드로 보관하기 까다로운 식재료부터 주류까지 최적의 온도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딤채만의 편리한 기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딤채의 김치냉장고의 구성품인 김치용기는 김치 국물이 잘 배지 않으며 결착력이 강한 뚜껑으로 외부 공기의 유입을 막아 신선한 김치 맛까지 지켜줍니다. 그리고 편리한 도어 포켓으로 도어에 음료 등 작은 식음료를 보관할 수 있는 포켓이 있는데요. 포켓에 효율적으로 수납하고 쉽게 꺼내 먹을 수 있어 사용성이 정말 좋습니다. 자취를 하시는 분들이나 미니멀 라이프를 즐기시는 분들께 딱 맞는 제품이네요. 제품의 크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금액은 60만원이며 구매하실 분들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제품 소개팅! 그래서 너는 뭘 추천하는데? 첫 번째, 3인 이상 가족이에요. 그럼 아무래도 사이즈가 있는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삼성 비스포크 양문형과 LG 오브제 양문형을 추천드립니다. 양도 넉넉하고 독립적으로 상칸을 사용할 수 있기에 활용도가 정말 좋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두 번째, 이미 일반 냉장고가 있어요. 그럴 경우 양문형 대형 사이즈 제품보다는 독립 스탠드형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므로 딤채 스탠드 또는 하이얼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만약 김치를 많이 드시는 편이 아니라면 딤채 쁘띠 제품도 좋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김치냉장고 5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김치로 맛있는 식사 함께 하시고 항상 건강유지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제품 소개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